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목요일, 현재 오후 네 시 삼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무주군 무풍면 지성리 홍로 사천 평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곳은 지금 이 농장은 해발, 평균 해발이 한 사백삼십 미터 정도 미터 되고요. 이 나무는 엠 나인 대목의 엠 나인 작은묘 칠 년생, 평균 칠 년생 나무입니다. 어, 이 농장 사장님께서 어, 지난 유월 이, 삼 일 돼서 옆에 있는 지인분하고 연락이 오셔서 어, 탄저병이 해마다 어느 정도 왔는데 혹시 뭐 좋은 게 있느냐 해서 제가 이제 직접 와서 설명드리고 그러면 한번 해보겠다 해서 유월 달에 예방으로 어, 저희들 어디에나 세터 세 번 치고 칠월에 세 번 치고 칠월 말쯤부터는 이제 치료 개념으로 해서 어디에나 세터 오십 백으로 어, 이 농장은 오 일 간격으로 살포했습니다. 저는 이제 한 일주일 간격으로 해도 안 되겠냐 말씀을 드리니까 이 농가 사장님이 아이고 우리는 막 탄저 들면 너무 힘들다고, 원래 돈이 얼마가 들어도 원래는 탄저 안 들게 한번 농사 지어보고 싶다고 해서 오 일 간격으로 저희들 치료제 개념으로 어디에나 세터를 쳤습니다. 어, 오늘 이제 이 사과를 사신 분이 밭대기로 이제 주인이 파셨는데 오늘 방금 여기 사신 상인 사장님도 다녀가시고 오늘 보니까 용역하고 남자분들 세 분하고 해가지고 스물한 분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보니까 사과는 뭐 탄저한 게 없이 우리, 어, 이 농장 사장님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이 사과를 사신 상인 사장님도 뭐 굉장히 만족을 하시고 있고 일하시는 분들도 사과 농사는 최고로 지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착색은 제가 볼 때는 한 팔십 퍼센트, 지금 오늘 현재 기준으로 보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낫지 않을까, 아, 그렇게 지금 보고 있고, 어, 어쨌든 저도 이제 뭐 방금도 사장님께서도 고맙다고 이렇게 저한테 말씀도 주시지만, 어, 저도 사실은 뭐 원래 예방 개념으로는 또 처음 해봤기 때문에 결과가 어떨지 이제 굉장히 기대도 하고 또 조심도 됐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십삼 일 날 우리 무풍면 일 호 농가 사장님도 완벽하게 탄저 없이 결과가 나왔고, 우리 오늘 이 호 농가 사장님께서도 지금 뭐 완벽하게 지금 결과가 나와서 두 분은 이제 요거 홍로 작업 끝내고 부사에도 이제 탄저 예방으로 한번 써보시겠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. 어, 지금 여기는 이제 곧 작업하려고 지금 컨테이너 상자를 갖다 놨고 잠시 작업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 인부들이 작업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한 것들이 이렇게 뭐 있습니다. 지금 뭐 색깔은 한 팔십 퍼센트 지금 깨끗합니다. 사과는 지금 이렇게 아주머니들 따시고 또 남자분들이 이렇게 운반을 이렇게 해서 운반 요렇게 지금 하시고 남자분들 세 분이 이렇게 작업을 거들고 있습니다. 아, 이 농장에 와서 보니까 참 이게 사과 수확하는 어떤 풍경이 보기 좋습니다. 어, 이제 저희들 유월 초부터 시행한 오늘 팔월 중순까지 홍로 작업 마무리까지 탄저 없이 원래 결과가 굉장히 좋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또 다음에 소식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